자, 그러면 저는 듣고 싶어요.
음.
기내방송. <laughs> 여기가 비행기인 것처럼 다들 눈을 감고 한번 들어보는 거예요.
어, 효리 선생님 눈 감는 거 좋네요.
<laughs>
눈을 일단 다 감아주시겠어요?
그죠? 모두 다 눈을 감고 우리 모두 다 대한항공 퍼스트 클래스를 탔습니다.
<laughs>
<laughs> 지금 대한항공을 탔어요.
어,
대한항공 비행기를 타서 그죠? 하늘을 나르는 호텔. 그죠? 전 그 문구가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는데 그 하늘을 나르는 호텔을 탔습니다. 그래서 우리 업주쌤께서 한번 기내 방송 너무 듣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한번 들려주세요. 한글로도 한번 들려주시고요. 영어로도 한번 들려주시고요.
음, 네.
그래서 우리 모두 다 눈을 감고 여기가 비행기 아니라고 생각을 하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럼 눈을 다 감으시면 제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가볼게요. <laughs> 손님 여러분, 도쿄까지 가는 대한항공 705편 잠시 후에 출발하겠습니다. 갖고 계신 짐은 앞 좌석 아래나 선반 속에 보관해 주시고 지정된 자리에 앉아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Korean Air Flight 705 bound for Tokyo. We are now just a few minutes away from an on-time departure. Please make sure that your carry-on items are stored in the overhead bins or under the seat in front of you. Also, please take your assigned seat and fasten your seatbelt. Thank you.
와, 박수! 야, 모두 박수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박수. 박수, 박수. 와우, 멋지십니다. 멋져요. 자, 누구신가요?
감사합니다.
내려가 주세요.
어머.
<laughs> 누구 내려갔어요? 내려가 주세요. <laughs> 너무, 너무 멋져가지고 지금 주체를 못 하시네요.
네.
좋습니다. 저 비행기 타고 있는 것 같아요. 여행 가는 기분이에요. 진짜 저 비행기 타고 있는 줄 알았어요. 와, 네, 너무 멋지시네요.
감사합니다.
좋습니다.